구약성서 열왕기상 3장 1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네가 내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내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성서의 기자는 솔로몬이 구한 것이 주님의 마음에 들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구한 것입니다. 어쩌면 그게 기도의 본질인 동시에 딜레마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지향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기준을 삼아 내 뜻을 조율하는 것이지만 현실은 정반대인 경우가 더 많습니다. 내 뜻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움직여 주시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삶이 비애로 가득 찬 것은 이 기묘한 어긋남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이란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구하는 법을 몸으로 마음으로 익혀가는 과정일 것입니다. 이 세상에 오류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솔로몬은 누구보다 우수한 사람이었지만 그 우수함이 함정이요 덫이 되었습니다. 재판 이야기는 솔로몬의 통치가 산술적 공정함을 넘어 생명 중심적 가치를 추구하는 정치가 되기를 꿈꾸었음을 암시하지만 그 끝까지 그런 이상을 견지하지 못했습니다. 황금시대가 그에게 올무였던 것입니다. 못할 일이 없다는 것처럼 큰 유혹이 또 있을까요? 능력이 많을수록 권력이 클수록 삼가하는 태도가 참으로 필요합니다. 그게 자기도 구하고 남도 구하는 길입니다. 자기가 어쩔 수 없는 인간이라는 사실을 자꾸만 되새기지 않는 한 권력자들은 신이 되려는 유혹에서 벗어나기 참으로 어렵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먼저 구해야 할 것이 있고 나중에 구해야 할 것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와 그 모든 것은 배치되거나 대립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순서의 문제일 뿐입니다. 순서를 바로 하면 삶이 든든해지고 자유로워집니다. 순서가 뒤바뀌면 모든 것이 뒤죽박죽이 됩니다. 이 단순한 사실을 체득한 채 살아가는 것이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사순절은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고 동참하며 기독교의 힘이 여기에서 비롯되며 하나님은 고난에 동참하는 사람들을 통해 일합니다. 먼저 고난이 있고 그리고 난 이후에 주님의 면류관이 있습니다. 사순절은 우리의 삶의 순서를 바로잡는 절기입니다.